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생활형숙박시설 분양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판결 하나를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사건 개요. 이 사건의 주인공은 A씨입니다. A씨는 경기도 안산시에 있는 I 건물의 15층 F5와 23층 G5 총 두 채의 생활형숙박시설을 분양받았어요. 2021년 9월에 계약을 체결하고 총 3억 2,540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그런데 A씨가 분양업체인 B주식회사와 C 주식회사를 상대로 속았다, 계약을 취소하고 돈을 돌려달라며 소송을 냈어요. A씨는 왜 소송을 냈을까요? A씨의 주장은 크게 세 가지였어요. 첫째, 분양업체가 거짓말로 속였다는 겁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은 법적으로 실제 거주가 불가능하고 임대나 전세도 할 수 없고 개인이 숙박업 운영도 못하는데 마치 다 가능한 것처럼 설명했다는 거죠. 게다가 모델하우스와 실제 건물도 다르게 지었다고 주장했어요. 둘째, 중요한 사실을 잘못 알고 계약했다는 착오 주장이었어요. 만약 이런 제약사항들을 제대로 알았다면 절대 계약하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셋째, 분양업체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 할 의무를 지키지 않았다며 계약 해제를 요구했습니다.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서울중앙지방법원은 A씨의 주장을 모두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말이죠. 첫째, 입주자 모집 공고와 분양계약서에 이미 생활형 숙박시설은 주택 용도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라고 명확하게 써 있었거든요. A씨도 계약서 하단의 계약 내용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듣고 이해했다며 확인합니다라고 직접 써서 도장까지 찍었어요. 둘째, A씨가 제출한 문자나 녹취록을 보니까 오히려 A씨 본인도 생활형 숙박시설의 제약사항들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요새 생숙 분위기가 너무 안 좋다는 말도 했고 말이에요. 셋째, 모델하우스와 실제 건물이 다르다는 점도 이미 분양 공고에 견본주택의 창문 형태 등은 실제 시공 시 변경될 수 있다고 써 있었고 A씨가 이에 동의했다고 봤어요. 최종 판결 결과 결국 법원은 A씨가 제출한 증거만으로는 분양업체가 속였다고 보기 어렵다며 A씨의 청구를 모두 기각했습니다. 소송 비용은 누가 부담하나요? 판결문에 보면 소송 비용은 원고가 부담한다고 되어 있어요. 즉, 소송에서 진 A씨가 자신의 변호사 비용뿐만 아니라 상대방 변호사 비용, 인지대, 송달료 등 이번 소송에 들어간 모든 비용을 다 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 이 사건은 정말 중요한 교훈을 줘요. 부동산 계약할 때는 누군가 해주는 말보다는 계약서와 공식 문서에 뭐라고 써 있는지를 꼼꼼히 확인해야 해요. 특히 생활형 숙박시설 같은 특수한 용도의 건물은 일반 주택과 완전히 다른 제약이 많거든요. 그리고 모델하우스는 어디까지나 참고용이라는 점도 기억하세요. 실제와 다를 수 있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둬야 해요. 무엇보다 계약서에 서명하기 전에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반드시 전문가에게 물어보고 충분히 이해한 다음에 계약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판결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